안녕하세요. 천당구티비입니다. 오늘은 사구 입문자를 위해서 당구의 기본 원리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옆에서 봤을 때 당점이 하단으로 들어가서 예비샷보다 마지막 샷이 약간이라도 빠르면 이렇게 뒤로 끌림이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중단 당점에서 약간 아래에 있는 상태에서 공을 쳤을 경우에 이렇게 멈춤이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상단을 주었을 때 이렇게 앞으로 굴러갑니다. 그래서 요거를 기준으로 해서 하단을 주고 이렇게 쳤을 때 끌림이 발생을 하고, 상단을 주고 쳤을 때 이렇게 밀림이 발생을 하여 적구를 맞추게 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중단을 줬을 때 똑바로 치면 똑바로 가서 맞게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오른쪽 당점을 오른쪽으로 주시면 이렇게 쳤을 때 회전이 오른쪽으로 먹고 이렇게 굴러오게 됩니다. 자, 왼쪽을 줘보겠습니다. 왼쪽으로 줬을 때는 왼쪽으로 굴러오죠. 그래서 공이 이렇게 했을 때 내 공이 오른쪽으로 가야 지금 맞게 되겠죠. 이럴 경우에는 이 각도상으로 무회전으로 줘도 이거는 맞아지게 됩니다. 무회전으로 줘도 맞아지게 되는데 약간의 오른쪽에 회전을 주고 이렇게 치셔도 이렇게 회전을 먹고 이렇게 맞아지게 됩니다.
내가 내가 지금 아니 왜 안 죽어? 그렇게 치라는 게 진 게 아니고 아유.
자, 공이 이렇게 있을 경우에 예, 당구의 기본은 입사각과 들어간 입사각과 그대로 나오는 반사각을 이용해서 당구를 치게 되는데, 지금은 무회전으로 약 이분의 일 두께를 맞추면 이렇게 빠지게 되죠. 그러면 조금 더 두껍게 치거나 무회전으로 오분의 삼 정도의 두께로 조금 더 두껍게 치거나 아니면 이럴 때 오른쪽에 회전을 약간 주고 이렇게 치시면 회전을 먹어서 맞게 되는 원리입니다. 자, 그러면 반대로 공이 이렇게 있을 경우에는 왼쪽 회전을 줘야 되겠죠. 왼쪽 회전을 주고 이렇게 치시면 회전을 먹어서 이렇게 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있을 때는 하단을 줘서 이렇게 끌어서 맞추는 경우도 있고요. 이렇게 했을 때는 중단이나 상단을 주고 얇게 치시면 이렇게 맞기도 합니다. 물론 역회전을 사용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오른쪽 회전을 주고 일적구를 두껍게 맞추게 되면 이렇게 빠져서 안 맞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그럴 경우에는 회전을 역으로 주시고 치셔야 이렇게 맞아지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씩 당구 수지가 올라가게 되면 그 역회전을 줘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거는 그럴 때 사용하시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있는 경우에 일직선으로 있을 때 아무리 얇게 쳐도 빠질 확률이 많을 경우에 역회전을 주고 아주 얇게 이렇게 쳐, 쳤을 때 이렇게 와서 맞아질 때 역회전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당구대의 그 이 장쿠션이 이고 단쿠션이 일입니다. 그래서 이 가운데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이 정사각형 두 개를 합쳐놓은 꼴이 되겠죠. 그게 당구대의 비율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이용을 해서 나중에 삼 구에도 응용을 하게 되고 하는데, 지금 여기 이제 포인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 포인트가 있는 거를 프레임이라고 합니다. 프레임. 그리고 여기 쿠션, 요거를 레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나중에 이제 사 구나 삼 구를 치실 때 프레임 포인트를 맞춰야 된다, 레일 포인트를 맞춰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 그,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그리고 사 구는 사실 쓰리 쿠션을 제외하고는 아주 약하게 쳐도 공이 가기 때문에 지금 요 거리를 일이라고 했을 때 요 이 선골 길이의 두 배 정도, 약 이 센티미터 정도, 이 센티미터 정도를 빼셔가지고 가볍게 치시면 이렇게 가게 됩니다. 그리고 사 센티미터 정도를 빼서 이렇게 가볍게 치시면 이렇게 왕복하죠. 자, 여기서 육 센티미터 정도를 빼서 치시면 왕복 후에 한 번 더 가는 거리입니다. 이때는 약간 힘을 주셔서 치셔야 되는데, 그거는 레일 쿠션에 맞고 당구 공에 힘이 빼앗기기 때문에 약간 세게 쳐주셔야 됩니다. 약 팔 센티미터 정도를 빼주셔서 쳐주시게 되면 이렇게 해서 두 번 정도 왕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입문자나 초보자들은 공이 이렇게 붙어 있어도 이 큐거리를 이렇게 길게 빼고 치시기 때문에 아무리 약하게 치신다고 해도 이 공이 이렇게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아까 공부하신 바와 같이 이 센티미터를 그 쭉 빼서 쳤을 때 이 정도의 거리를 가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한 사분의 일이나 삼분의 일 정도 되겠죠. 그러면 요거를 일 센티미터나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빼가지고 가볍게 쳐주시면 이게 공이 멀리 달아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요, 요렇게 가까울 때는 뭐 일 센티미터 정도도 아니겠죠. 그 정도로 힘으로 요렇게 쳐주시면 공이 멀리 달아나지 않기 때문에 그 다음에 칠 수 있는 공이 계속 생기게 됩니다. 특히 여성분들이나 초보자들 분들은 삼 구를 칠 때는 이 정도의 거리를 잡게 되는데 이 정도로 짧게 잡고 이 큐거리를 보통 삼 구에서는 이십 센티미터 정도를 잡으라고 추천을 하지만 이 사 구에서는 약 십 센티미터 정도를 잡으시고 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가까울 경우에는 브릿지를 좀 더 가깝게 해서 조금만 빼가지고 이렇게 쳐주시면 공도 달아나지 않고 그 다음 공을 연속해서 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밀어치기 할 때는 이 예비샷, 예비샷과 마지막 샷의 속도가 같거나 밀어치기 할 경우에는 예비샷의 속도와 마지막의 샷의 속도가 같거나 빠르면 이렇게 가게 됩니다. 그런데 예비샷보다 마지막 샷이 느려도, 느려도 앞으로 갑니다. 그런데 끌어치기는, 끌어치기는 예비샷과 마지막 샷의 속도가 마지막 샷의 속도가 느려지게 되면 앞으로 가기 때문에 마지막 샷의 속도는 끌어치기일 경우에는 항상 예비샷이 일일 경우에 일, 일, 그거보다 약간 빠르게 일 점 이 정도의 속도로 이렇게 치시면 끌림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밀어치기는 느리거나 등속이거나 조금 더 빨라도 앞으로 밀리는 현상이 발생을 하지만, 끌어치기일 경우에는 예비샷보다 마지막 샷이 느려져 버리게 되면 이렇게 밀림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끌어치기가 안 되시는 분들은 이게 느리거나 아니면 너무 마지막 샷이 빨라가지고 이렇게 다른 방향으로 가는 경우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일직선상으로 있을 때는 지금 현재는 다섯 시 반 정도의 팁을 주시고 오분의 삼 정도의 두께로 치시면 이렇게 맞게 되고요. 이렇게, 이렇게 있을 때는 마지막 샷의 속도를 조금만 더 빨리 해주시게 되면 이렇게 맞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멀리 있어도 마지막 샷의 속도만 예비샷보다 조금만 빨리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 맞게 되고요. 밀어치기는 이 마지막 샷이 느려도 이렇게 맞아지게 되니까 그런 거를 기본적으로 알고 당구를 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끌어치기는 이 큐의 각이 쳤을 때 이렇게 하단으로 들어가야, 하단으로 들어가야 끌립니다. 근데 만약에 당점을 이렇게 재시고 이렇게 치시면 끌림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항상 염두에 두시고, 그 끌어치기가 안 되는 이유는 하단으로 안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치시면 안 되고 항상 치시고 나서 큐를 봤을 때 이렇게 하단으로 들어갔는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밀어치기도 잘 안 되는 경우는 이렇게 가야 되는데 칠 때 이렇게 내려간다든지 아니면 위쪽으로 간다든지 그럴 경우에 큐미스나 잘 맞지 않게 되니까 그런 것들을 염두에 두시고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상으로 간단하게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